하, 좀 찍어주고.
그래서 원래 오늘 불수사 가려고 했거든요.
아, 불수 사만?
근데 불수사
도북까지?
가려고 했는데 혼자 가면은 내려올 것 같아가지고. <laughs>
근데 그거 혼자 가야 돼.
아, 근데 또 혼자 가면 또 내려올 것 같아요.
왜냐면 그 뭐 등력 맞는 사람이랑 가야 되는데. 그 그거 그 어설프게 가면 한 열네 시간 걸려.
더 걸, 더 걸려요.
그러니까 열네 시간, 열다섯 시간 이렇게 걸려. 그러니까 보- 보통 이제 빠른 사람들이 열네 시간대 걸려. 근데 혼자 가야지 또 그 시간이지. 누구랑 같이 가봐. 등력 안 맞는 사람 가면은 뭐 중탈은 안 한다고 하더라도 씨,
근데 중탈, 중탈 많이 할 것 같아가지고. 요즘에는 게을러져가지고 가다 또
불수사까지 갔다 다 도- 중탈해. <laughs> 야, 도- 도북은 빼자.
게을러가지고 그냥 아, 여기 왔는데 와봤는데 뭘 또 보냐.
그니까 <laughs> 너 도북은 빼더라고 잘.
<laughs> 저 엊그저께도 여기 왔었어요.
응.
여기 입구까지 왔다가, 네, 아니 저기 형제봉 아, 반딧불이 입구까지 왔다가 아 그냥 가자 이러면서 <laughs> 그냥 갔어요.
여기? 응. 엊그저께?
어, 일요일 주말에, 아니 수요일 날인가?
수요일날?
마지막 연휴 마지막 날.
어, 요즘 완전 수요일이지.
네, 여기 왔, 여기 버스 타고 왔다가 화장실 갔다가 집에 왔어요. <laughs>
수요일날은 아침봉이 있었나?
아니 모르겠어요. 그냥 혼자 왔어요.
아, 내가 마지막 날은 열두 시에 왔었는데, 열두 시에 와가지고 나 여기 한 바퀴, 풀, 풀 한 바퀴 돌았는데, 종주.
토요일이라고. 아 그래요? 네.
한 십칠 킬로미터 산행했는데.
그냥 귀찮아가지고 집에 갔어요.
<laughs>
자주 그래요. 자주 혼자 오면은 귀찮다. 관악산 가서도 그래요. 근데 막 거기 앞에까지 갔다가 아유 귀찮아 시장이나 가자 이러고 막 시장 가고 그래요. 그냥 그냥 구경하는 거예요.
시장 가서 뭐해? 혼자, 혼자 사 먹진, 않- 사 먹고?
사람 구경하고. 네, 사 먹기도 하고.
아씨, 나는 혼자서 못 사 먹겠다.
그래요? 저 혼자 잘 돌아다녀요. 여행도 많이 가고
음,
해외여행도 혼자 많이 가고.
결혼 안 했어?
네.
여자친구도 없고?
네.
그럼 빨리 만들어야겠네.
여자친구 만들 생각이 없어요.
왜 없어? 어, 혼자보단 둘이 좋아. 가만 있어봐.
네.
그냥 나 요, 요 하나만 찍어줘. 요것만 누르면 돼, 요거.
이거요?
어.
이거 아니, 이거 아니고.
아니, 그건 지금 동영상이라.
아,
요것만 누르면 나 찍히거든?
네.
동영상 스톱할 소리 안 나.
자, 하나, 하나, 둘, 셋.
찍혔지?
한 번 더, 하나, 둘, 셋. 네.
응, 소리는 안 나. 이게 동영상이라서.
아,
어디 보자. 찍혔겠지 뭐. 아, 내가 요즘 또 유튜브 한다고 또 씨.
아, 유튜브 하세요?
그러니까 찍지 이거.
아, 유튜브. <laughs> 알바 하실 거예요?
아, 그냥 심심하니까. 어차피 여기 매일 오니까 그냥 막 누구처럼 막 뭐 어디 코스 뭐 이렇게 아- 설명 안 하고 그냥 영상만 올리는 거야. 그 누가 그러더라고. 막 처음에 하는 사람들이 막 뭐 자막 올리고 뭐 어? 배경음악 깔고 막 이렇게 하는데 그거 하면은 나도 그렇게 해봤거든. 나 이거 나도 한지 이 년 됐는데 햇수로는 이 년 됐는데 한, 한 달도 못 가서 안 하게 되더라고.
아, 참,
귀찮아가지고. 누가 그러더라. 이거를 막 잘하려고 하지 말고 어쨌든 아무 말도 안 하고 동영상만 찍더라도 일 분 이상만 찍어가지고 이, 무조건 올리래.
올려놓으라고요? 음,
그러니까 뭐 설명도 하지 말고 그냥 뭐 그래가지고 일 년만 하면은 수입 생긴대, 광고 들어. <laughs> 아니 그 유튜버 이렇게 하는 사람들 보면 뭐 트럭 기사들도 보면 맨날 그냥 트럭 그 택배 같은 거 그냥 별거 없어.
네,
택배 짐 실어가지고 그냥 차에다 싣고 운전하면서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물건 내려주고 끝. 하루 자기 그 배송 업무 끝나면 이 동영상도 끝나는 거야.
네,
그거 올리는 게 다요. 그러니까 내가 아는 어떤 어떤 사람이 그러더라고. 아, 형님도 맨날 이렇게 등산 가는데 못 가도 일주일에 오 일은 가니까 주말에 또 원정도 가니까 그냥 아무 말도 하지 말고 설명도 하지 말래. 뭐 교통편이 어쩌고 뭐 들머리가 어쩌고 날머리가 어쩌고 몇 시간 걸리고 얘기도 하지 말고 그냥 내가 찍고 싶은 거 찍어가지고 그냥 그렇게 매일 올리래. 갈 때마다 산 갈 때마다.
음,
그래서 지금 이제 매일 올린 지가 이제 이제 한 이 주 좀 넘었어. 그러니까 조회수가 이제 조금 나오더라고.
그래요?
저번에 그 춘천 오봉산 갔는데 그 오봉산이 청평사 유명하잖아. 청평사 절을 어, 이쁘잖아 거기가.
이쁘잖아요.
요즘 또 가, 구름이 또 엄청 이쁘고 그걸 올렸다? 야, 딱 올렸는데 며칠 뒤에 봤어. 난 내가 찍은 거 다시 안 보거든.
네.
근데 한번 봤는데 조회수가 삼천 몇 회가 조회가 된 거야.
아,
광교산은 맨날 한 끼케야 뭐 한두 개밖에 안 되는데 씨. 야, 놀랬어. 어쨌든 조회수가 많으면 좀 저기 좋잖아.
그쵸. 안 그래도 주변 사람들이 저 백패킹 해가지고 올려가지고 그 유튜브 찍으라 그러더라고요.
예. 어, 그러니까 아니 뭐 백패킹이 됐든 지금 이렇게 운동이 됐든 어쨌든 산 일주일에 못 가도 뭐 한 한두 번 이상 가잖아. 일주일에 한두 개만 올려도 돼.
아, 저는 그 오지, 오지.
아니 그러니까 막 특별하게 하려고 하지 말고 오지 갈 때는 오지 하고 이렇게 운동할 땐 또 이것도 하고 그냥 꾸준하게 이렇게 내가 움직일 때마다 이 등산, 백패킹 뭐 뭐가 됐든 그 산에 관련된 거를 할 때마다 올리라는 거야.
그거 하네요. 네.
너무 막 이렇게 하지 말고. 근데 잘하면 더 좋지 당연히.
어.
그래가지고 일 년만 고생하라 그러더라고.
그 보니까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막 유난 떨고 그러더라고요, 사람들이.
그래, 어, 응,
어, 진짜 다 아는 거 막, <laughs> 다 아는데, 그러고 유난 떨고서 오지라 그러고, 조회수 보니까 막 어, 되게 많은 거예요.
응. 그, 그게, 그게 우리는 다 아는 거지만 또 모르는 사람은 또 신기해할 수도 있어.
<laughs> 나도 저거 할까? 그렇죠.
음.
그런 거나 해볼까 싶
해봐. 나도 그래서 지금 이제 시작하는 거야.
여름에는 아이스크림 팔고, <laughs> 겨울에는 커피 팔고, 재밌을 것 같아요.
<laughs> 어. 아, 그렇게 해서 나는 주변에다 누구 이거 한다고 얘기도 안 하고 뭐, 뭐 구독하라는 얘기도 안 했거든?
네.
그래도 지금 얼추 한 백 명 가까이 돼. 어차피 오는 김에 여기서 잠깐 쉴 때 여기서 한번 동영상 한번 찍어주고.
그 아이스크림 계산해 봤거든요.